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인연 합의 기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인연들 때문에 슬퍼하고 가슴 아파하고 울고 또 뜻대로 안 되고, 그런데 시기를 좀 기다려 주세요. 제가 결혼시킨 쌍도 많고 애기 가진 쌍도 벌써 세 집이나 생겼어요. 하루아침에 오늘 인연 합의해서 내일 딱 됐으면 너무 좋겠어. 그런데 일주일 만에 연락 온 사람도 있고 만난 사람도 있고 석 달, 넉 달 지나가고 일 년 돼서 된 사람도 있어. 살아 죽고도 사는데 그거 시간 못 기다리겠어요? 큰 아픔만 없게, 큰 슬픔만 없게, 그리고 그렇게 잘 넘어가도록 하세요. 신경 너무 많이 쓰면 내 몸이 망가지잖아. 남자들이 그걸 다 알아주겠어요? 항시같이 여자들이 양보하고 이해를 하지. 나도 그거 생각하면 약올라. 솔직히 말해서 약올라. 남자들 패주고 싶어. 응? <laughs> 많이 패주고 싶어. 근데 여자들도 남자 자존심을 또 너무 건드리시면 안 돼. 요즘 우리 여자들이 더 잘 풀리지 남자들이 더 잘 풀리는 건 아니잖아. 근데 여자들이 생각 없이 자기만 생각해달라고 말을 툭 하고 갖다 뱉을 때가 있어. 남자 자존심을 땅바닥으로 내려 꽂아놨는데 어떤 남자가 와서 잘해보자 그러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 좋은 말, 또 행복한 말, 사랑하는 말, 이런 말씀들을 좀 많이 써주시면 남자의 마음은 그걸로 녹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로 나쁜 살이 껴서 인연이 잘 나가다가 흐트러졌거나 뭐 이별을 했거나 이런 경우에는 풀어서도 할 수 있지만 말 한마디로 사랑을 다시 엮을 수도 있고 가정을 다시 엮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들린 듯이 뭐가 씌은 듯이 울고 다니시지들 말고 예쁜 말들을 한번 많이 해보세요. 세상이 이렇게 어지러운데 아유 고생했어, 힘들었어, 여보 애썼어, 자기야 고생했어, 서로 이렇게 좋은 말씀들 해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힘내시고 사랑하고 삽시다.